네.
여성주의와 경제노동 삼. 안녕하세요. 은평구 평생학습관의 야심찬 프로젝트 신나는 질문나라에 오신 것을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저희는 신나는 질문나라의 질문지기, 하루 종일 놀고 싶은 하루.
배움이 너무 좋은 배움이입니다. 네, 지금부터 저희들과 함께 은평구 평생학습관의 고품격 프리미엄 강의를 함께 하시게 될 텐데요. 네, 오늘 강의를 함께 해주실 어, 살림의료복지사회적협동조합의 유여원 상무이사님을 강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유여원입니다.
선생님, 이번 주 강의도 정말 기대되는 강의가 될 것 같은데요? 그쵸?
네, 여성주의 진짜 모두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여성주의가 얼마나 긍정적이고 모두에게 꼭 필요한 관점인지 같이 이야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은 여성주의와 경제, 여성주의와 노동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 괜찮으시겠어요?
오, 노동. 저희 노동도 수업 들어가지고 전문가잖아요.
어, 노, 어, 맞아요. 근데 또 그 노동이랑 어떻게 여성주의가 어떻게 결합이 될 수 있는지 되게 궁금한 것 같아요, 지금.
네. 음, 음, 네. 사실 우리 하루님이랑 배우미님도 코로나 이후에 이제 일하는 방식이나 일의 양 같은 게 많이 좀 달라지셨나요?
네.
음.
어, 저 같은 경우는 올해 공연을 한 번도 못했어요.
아,
연주자임에도 이제 연주 일보다 다른, 다른 수입으로 더 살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저 같은 경우도 이런 촬영을 하면서 주말에는 이제 웨딩 촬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코로나 사태가 심각해지면서 가장 성수기인 삼, 사월 달에 모든 웨딩이 취소가 되는 바람에 수입이 진짜 뚝 끊겨버렸었던, 네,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음. 아, 음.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자기 일자리나 노동에 영향을 받으시지만 그 영향은 사실 사람들마다 굉장히 좀 다르게 받고 있기도 해요. 특히 가장 크게 지금 영향을 받고 계신 분이 이제 두 분 같은 프리랜서 분들, 특히 비정규직으로 일하셨던 분들, 그리고 보건이나 돌봄 같은 대면 서비스에 많이 이제 일, 일, 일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이 좀 영향을 많이 받고 있죠.
음,
비정규직에서 일하는 분들이 여성이 많을까요? 남성이 많을까요?
여성이 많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여성이 좀 압도적으로 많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한창 일할 나이라고 생각하는 삼십 대에서 육십 대보다도 더 청년이거나 노인인 분들이 이런 비정규직이나 이제 불안정한 일자리에 많이 있게 돼요.
음,
그럼 왜 이 분들은 특히 더 이런 불안정한 일자리를 갖게 되었는지를 저희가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에 지난 시간에 하루님이 베이스 기타를 치시는 것이 이제 여성에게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시각 때문에 좀 불편함을 겪기도 하고 그렇지만 더 열심히 하시기도 하신다는 얘기를 해주셨고, 또 배우미님이 어, 전업주부로 아이 육아를 하면서 프리랜서로 살고 싶은데 그것이 좀 익숙치 않게 받아들여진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것처럼 사실 노동이나 경제처럼 누구나 가서 그냥 일하면 된다라고 여겨지는 것도 그 일의 종류나 특성에 따라서 성별로 상당히 많이 나누어져 있어요.
음.
우리가 흔히 어떤 종류의 직업이 딱 성별화돼 있다고 느껴지세요?
음,
군인,
아, 군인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그리고 소방관,
아, 소방관도 그렇겠네요.
그리고 간호사.
간호사. 군인이 정말 많은 이제 이야기거리가 있죠. 이 왜 남성이 주- 군인에서 훨씬 더 많은 수를 차지하게 됐을까요?
약간 일단 신체적으로 좀 더 힘이 있다고 생각하고 하니까 뭔가 뭐 총을 총기를 다룬다거나 전쟁에 투입될 인원을 생각을 하면 여성보다는 남성을 더 효율 있게 생각하는 관점 때문이 아닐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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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이게 또 국방의 의무라는 게 국민한테 지워지는 거라면 사실 이게 한 성별한테만 쫙 이렇게 지워질 필요는 없을 수가 있잖아요.
맞습니다.
<laughs> 너무 굉장히 큰 끄덕임을.
아주
네, 네. 근데 국방의 의무라는 게 꼭 더 강한 힘이나 육체적인 힘 말고도 같이 할 수 있는 게 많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이게 사회적으로 어떤 책임을 어떤 성별이 중심적으로 지어야 된다라는 생각도 좀 다시 볼 수 있다고 생각하고, 특히 군대 같은 경우에는 여성들도 같이 참여하는 나라들도 많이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도 아직 현재 여성 군인이 없는 상태는 아니죠.
네네.
네네.
어, 그리고 또 사관학교라든지 군 입대라든지 할 때 여성들의 포션을 조금 더, 조금씩 더 늘려 나가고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신체적으로 더 강한다, 뭐 어떤 전쟁에서 더 유익하다라고 생각하는 관점도 이제 여성분들도 같이 하실 수 있는 뭔가들이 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저는 그냥 군대 가는 거는 저는 군대를 갔다 왔으니까 누구나 다 가기 싫어하는데 우리만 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누구한테는 왜 나는 이런 국민의 책임에서 배제될 당하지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게 들어서 되게 새롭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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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군대 같은 경우에는 국민의 의무를 모든 국민들이 골고루 질 수 있도록 그 의무 자체도 좀 다양하게 짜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여성뿐만 아니라 장애인 남성이라든지 학력이 상당히 매우 낮은 경우에는 아예 군 징집을 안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까지를 포괄해서 같이 하- 일을 할 수 있도록 일을 구조화하는 것, 그것도 굉장히 좋은 접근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런 거.
흔히 생각했을 때 육체적인 힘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실제 필요하기도 하죠.
네. 네네.
하지만 그 일을 할 수 있는 데 필요한 역량은 신체적인 힘 말고도 당연히 같이 다양하게 있을 수 있겠죠. 비행기를 모는 사람이 있기 위해 관제탑이 있어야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베이스 기타를 치고 오토바이를 탈 수 있는 것처럼, 음, 그렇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저희가 산업화된 시대에서 노동자를 어떤 사람을 정규직 노동자로 생각하느냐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하루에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여덟 시간, 보통 더 길죠.
네.
이렇게 풀로 굉장히 열심히 집중해서 일을 하고 집에 돌아가서 완벽하게 쉬고 그 다음날 다시 나오는 노동자에 대한 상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 이 사람이 집에 갔을 때 완전히 쉬기 위해서는 집이 쉴 수 있는 공간이 딱 되어 있어야 되고 식사도 있어야 되고 아이들은 누군가 봐주고 있어야 사실 그렇게 온전히 쉬고 다시 일터에서 그렇게 멀쩡해진 리프레시된 노동자로 올 수 있는데, 이것은 한 명은 나가서 일을 하고 나머지 한 사람은 집안을 그렇게까지 다 이제 가, 가꾸면서 돌봄을 해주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나가서 다시 그 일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생계부양자 모델을 가지고 있는 노동 모델이에요.
아니, 내가 집에서 하고 싶은데?
음. <laughs> 어, 어, 어.
라고 생각을 해도
근데 이제 혼자 사는 사람들도 많으시고 굉장히 많은 경우에 일하고 들어가면 집안에서 나를 다시 충전하는 일도 내가 해야 되는 경우가 많죠.
네.
그래서 완전히 일에 집중해서 누군가는 계속 임금받는 노동만 할 수 있는 풀타임 잡에 대한 이제 모도, 모델도 조금씩 바뀌어 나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이것은 누군가의 이제 다른 도움을 반드시 전제하고만 존재하는 할 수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비정규직과 정규직을 분리하고 뭐 비정규직이 적고 정규직이 많아야 된다라는 말씀보다도 정규직에 대한 우리의 개념이 조금 바뀌는 게 필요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음. 아, 네, 그렇습니다. 그게 어떤 사람들한테는 가능하지만 또 굉장히 많은 사람, 특히 또 여성들에게는 가지기는 굉장히 어려운 종류의 노동 모델인 거죠.
음, 말씀을 들어보니까 우리 산업 지금 시대가 예전과는 다르게 굉장히 변화되고 다양한 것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직업의 형태도 정규직과 비정규직이 아니라 더 이상 더 다양한 우리의 삶의 모습과 맞게 변화되는 것들이 필요하다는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액션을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음, 음, 생각해보지 않으셨구나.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음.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다양한 것들에 대해서 많이 시도해보고 그리고 그 직, 직업을 어, 실제로 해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네, 네.
그래서 제가 어떤 분야에 있어서 어떠한 일들을 해서 그걸로 인해서 뭐 다양한 경험과 뭐 수익을 벌어들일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 분야에 되게 많이들 이제 참여하기 시작을 하는 것 같아서 누군가는 좀 이렇게 먼저 안 해본 일들도 해보는 것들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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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제 전업주부에 대한 어떤 편견이 있더라도 내가 그 일이 나한테 내 라이프 사이클에 맞다고 생각하면 선택할 수 있는 용기, 그리고 사람들한테 그것을 설명할 수 있는 액션도 좋고요.
네.
음, 저는 좀 굉장히 모든 시민이 같이 할 수 있는 일이 사회적으로 이런 영향, 저희가 어떤 직업은 여성이 맡고 어떤 직업은 남성이 맡고 이런 편견과 마찬가지로 그런 구조적인 영향을 받으면서 개인들의 노동 환경이 현재 그런 상태에 처한다는 것을 좀 인식하고 행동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고용하는 사람들부터 저희 뭐 일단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이력서를 보면 사진을 넣고 뭐 성별을 넣고 뭐 심지어는 주민등록번호나 뭐 그런 세세한 정보를 다 적게 되어 있는데 제가 알기로 외국 같은 경우는 뭐 그런 정보를 전혀 입력하지 않게 되어 있더라고요.
네. 음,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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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수 있죠.
일단 거기서부터가 편견이 없어지면 조금씩 변화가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너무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정보가 실제로 일을 같이 하고 팀워크에 가장 중요한가 생각해 보면 좋겠네요. 그러니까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임금 노동뿐만 아니라 집에서 하는 가사 노동이나 돌봄 노동이 임금으로 책정이 되지 않고 지디피에 들어가지 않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이제 임금이 지불되지 않는 부불 노동이라고 부르는데 이 노동들이 사실 사람이 살아가고 사회가 유지되는데 굉장히 중요한 노동이기 때문에 이 노동의 가치를 좀 크게 평가할 필요가 있다.
말씀을 들어보니까 우리 이제 개개인적인 이런 액션들도 음. 필요하지만 이런 기업이라든지 그리고 정부 부처의 그런 활발한 인식 개선이라든지 그리고 직접적인 시행하는 제도 음.
네. 음, 음, 음,
이런 것들도 다 같이 뒷받침되어야지 이게 같이 조화롭게 나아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선생님 강의 들, 듣고 나서 이제 저부터도 생각을 조금 전환해야 될 거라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음, 음, 음,
네, 저도 선생님 말씀 듣고서 아, 이게 일에 있어서도 여성주의가 어떻게 적용이 되고 우리가 어떻게 좀 인식 개선을 하고 그리고 단순히 그냥 뭐 정규직이든 비정규직이든 그렇게 역할적인 생각보다도 뭐 성별적에서도 한번 접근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음, 음. 네. 사람한테 더 온전한 노동이 무엇이고 그 노동을 같이 할 수 있는 노동 환경, 그리고 기업에서도 여성주의적 관점을 가지고 평가할 때 더 기업 경쟁력도 있을 수 있다는 점 같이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억해주세요.
기억하세요. 네, 오늘 유여원 선생님과 함께한 이 강의가 만족스러우셨다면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